아!
야, 오늘 금요일이야, 금요일! 학교, 학교!
아, 맞다. 학교 가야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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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 뛰어, 뛰어! 빨리, 빨리, 빨리! 빨리 뛰어, 뛰어, 뛰어! 아, 쌤한테 또 혼나겠네.
야, 지각하겠어.
야, 망했어.
내 목소리 그거 귀엽게 해줘.
빨리 가자.
아, 이것들 왜 이렇게 안 와? 아, 아, 진짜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
아, 아, 빨리, 빨리, 빨리.
아, 진짜. 아, 진짜 안 오네. 아, 아, 어, 얘들아, 왔어.
어이, 선생님! 어, 네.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, 자, 야, 이 조별리 물 끓어. 자, 조별리 물 끓어.
그렇어요.
끓어. 야, 옆으로 당겨. 야, 물 끓어, 니도. 야, 니도 물 끓어. 빨리 끓어, 끓어. 야, 니, 감히 때려, 야, 종아리 되니.
야, 이 두루 선생님아. <laughs>
선생님 죄송해요.
야!
오늘 자다가 깜빡했어요.
야, 니, 그래, 오치는 들어가.
네.
야, 니네 둘이.
뭐?
아, 니 좀 안 되겠다. 야, 니 부모님 전화번호 뭐야? 전화해야겠다, 니.
저요, 공일공, 공일,
꽃장민아, 니 들어가. 야, 니 전화번호 뭐야? 빨리 말해.
공, 공일,
교장실로 와, 이 자식아.
아니, 저희, 저희 엄마 전화번호는 공일공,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입니다.
아, 그래, 전화해야겠다, 나중에. 띠르링, 띠르링.
네, 여보세요?
아, 지금 여기 묵고 가요. 선생님한테 반말 쓰고, 자꾸 벌도 안 쓰고 해요. 좀 와주셔야겠는데요?
아, 네, 지금 갈게요.
아, 네.
시작. 아이씨, 얘가 또 뭘 잘못했길래 선생님이 나한테 전화하고 있어. 아, 근데 지금 우리, 지금 우리, 뭐야. 지금 애 엄마가 지금 뭐 여행 가다가지고 지금 어떡하면, 아, 그럼 내가 가야겠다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애들 몇 반이었어? 여기 몇 반이야? 삼 반이네. 잠깐만, 애들 몇 반이었지? 아, 따르르릉.
여보세요?
지금 애들이 몇 반이에요?
아, 여기 일 학년 일 반입니다. 묵고가 자꾸 문으로 장난치네요. 빨리 좀 오세요.
네, 네, 지금 왔어요. 지금 왔어요. 됐죠.
어.
앞문으로 갈.
장난치지 마! 야!
묵고야!
아, 저기 아버지, 아, 저기 어, 아버지 맞으십니까?
아, 지금, 네, 아,
지금 묵고가 자꾸 문으로 장난치고 공부도 안 하려고 해요.
야, 꿀밤이나 맞아, 임마.
좀 반, 좀, 참, 좀 참교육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, 집으로 좀 데리고 가주세요.
묵고야, 따라와.
네, 네. 에, 에. 아이스크림 사준 건가?
아니, 안녕히 계세요.
네.
일로 와, 임마.
선생님,
어,
일로 와.
저 이거 책 조금만 봐도 돼요?
일로 와.
어, 야, 오늘 수학 시간이니까 뭐 또 쉬는 시간 좀 쉬어.
네.
따라와, 이 자식아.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, 임마. 일로 와. 아이씨.
네, 여기 삼 반인데요. 누구세요?
이제,
어, 야, 무코야! 거기 다른 선생님 반이야. 빨리 나와!
야! 아이씨, 애들.
선생님 언제 오시지?
선생님 죄송합니다.
네.
이만 전 가볼게요.
네.
아, 이런 공부가 있었구나.
네.
시작!
야, 야, 야. 우리 지금 사만 원 있는데, 혹시 우리 세 명이니까 삼만 원 쓰고, 그 다음에, 근데 만 원은 좀 우리 셋이서 못 남으, 못 남으니까, 오치 데리고 갈래?
아휴, 공부나 할란다.
그래, 오치 데려가자.
그래.
아휴, 공부나 해야지.
야, 오치야!
오치야.
응, 응?
오치야?
야, 왜?
오치야.
야, 오치야.
오치야, 같이 피씨방 가자.
아, 안 되는데.
아, 피씨방 가자니까!
아, 피씨방 가자. 그냥 가자.
야, 피씨방 가자니까. 야, 말,
나 공, 공부해야 되는데.
아, 피씨방 가자니까.
아, 그냥 한 번만 갔다 오자.
그래, 그럼 이번 한 번만 같이 가줄게.
숙제 내일 하면 되잖아.
알았어.
가자. 피씨방 저기 있지. 가자.
나는 피씨방이 최고야, 역시.
에, 안 될 텐데. 선생님, 선생님한테 혼날 것 같아.
된다니까. 야, 오고 찾아.
오케이, 오버워치. 여기요. 내가 돈 냈어.
안녕하세요.
자, 하자. 난, 난 한조 한다.
유유, 유유, 와카테토 크라이!
오, 재밌다.
야!
유생명 주먹 플레이!
야,
가라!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망치는 나가시다!
야! 아다다다다다.
너는 강해졌다. 돌격해.
아, 벌써 끝났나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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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한테 혼나겠다. 빨리 가자, 그냥.
빨리 가자. 빨리 와.
아이, 벌써 밤이잖아. 야, 해가지고 있어. 빨리 집에 가자.
얼른 집에 가서 자야지. 숙제도 하고.
야, 숙제하지 말라니까.
난 숙제 끝까지 하고 잘 거야.
괜찮아.
괜찮아. 그냥 다 같이 혼나는 게 낫잖아.
구독아, 구독아 잘 있었지?
아, 맞다. 레모나.
왜?
레모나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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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여행 간다면서.
난 공부 끝까지 하고 잘 거야.
오늘 여행 갔, 오늘 내가 여행 간다고 준비하고 엄마한테 갔다 왔는데 엄마가 내일 가래.
아,
난 공부 끝까지 할게.
어, 야! 야!
우린 먼저 자.
그럼 야 공부하면 우리는 어떻게 하라고? 불 켜고 자라고?
아, 그냥 우리끼리 그냥 자자. 어때?
일단 불은 꺼. 그러면 불 꺼.
아, 상관없어. 그냥 자자.
먼저 해. 아, 숙제 다 했다. 나도 이제 자야지.
어?
음.
시작!
어, 지금 잘 시간이야.
지금 제 시간이야.
아, 그래? 지금 잘 시간이야? 빨리 자자.
그래, 오케이.
빨리 자자.
아, 내 침대에서 비켜.
아, 잠시만. 빨리 자자, 장, 장민아.
얘들아, 아빠 왔다. 아빠 왔다.
어! 아빠!
너희끼리 오늘 파티하니?
하니까 내 침대 아니야.
너희끼리 오늘, 너희끼리 오늘 파티하니?
화장실 좀 외침.
뭐해, 얘들아?
레몬 형, 일어나봐.
얘가
아, 진짜. 아, 진짜 진짜.
아, 빨리 얘들아 빨리 자야지 이제. 아무데나 그냥 알아서 자.
아, 아, 진짜.
장민아, 무꼬야, 오치야, 레몬아 빨리 자지야. 레몬아, 레몬, 레몬아
축배를.
네.
빨리 자야지.
자고 있잖아요.
너 자고 있어? 레몬아, 너 자고 있어?
아니.
오치야, 이제 자야지. 그렇지. 얘들아 잘 자.
얘들아, 새벽 기도 가야지.
뭔 개소리야! 빨리 일어나!
시계 봐, 시계.
빨리 일어나, 꽃장님!
어서 달려.
아, 진짜!
아, 아,
아, 새벽에도 짜증나. 아, 벌써 시작했네.
축배를
를 들어라. 오늘을 위해서 축배를 들어라. 네, 오늘 급식 먹고 빠빠이. 네. 가자, 얘들아.
나 피씨방 갈래.
아, 나도 돈이냐? 나, 내 것 좀.
얘들아, 나도 좀 내줘.
나, 야, 니 가!
싫어.
니 당장 가!
그래, 공부, 공부한다며.
나 무꼬랑만 놀 거야.
아, 그래, 맞다.
아, 장민 할래?
아, 잠이야, 일로 와. 여기 세 명이요.
네, 여기요. 감사합니다.
난 제가
어, 잠시만.
여진호 김호쿠!
아, 공부나 해야지.
아, 갈래. 재미없다. 야, 장민아.
아, 이제, 야, 가자. 가자고. 알겠어.
가자.
그래서 오치님은 하루 종일 공부를 했고, 그 다음에 S레몬과 디무꼬와 꽃무꼬는 하루 종일 게임을 했다고 합니다.
아, 맞다. 얘들아, 일로 와봐. 아, 우리, 우리 비밀 통로로 가자.
그래서, 그래서 월요일에 학교 가는 날에는 그 뭐야, 오치님은, 오치티비님은 그 숙제를 전부 다 하였고, S레몬과, S레몬과 디무꼬와 꽃장미님은 숙제를 하나도 하지 못해서 선생님한테 혼났다고 합니다.
야야야.
그리고, 그리고 S레몬은 수-, 혼나기 싫어서 학교를 땡땡이 쳤다고 합니다.